자, 사진 하나 보겠습니다. 영상인데요. 외국인 등산객들이 텐트를 치고 산 언저리에서 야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야외에서 끓여 먹는 라면 맛있어 보이죠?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백두산입니다. 국내외 많은 여행 애호가들이 찾고 싶어하는 바로 그런 장소이죠. 더욱이 통일이 되면 제일 먼저 가고 싶은 곳이 어디냐라고 설문조사를 했을 때 1등으로 꼽는 곳이 1위가 바로 백두산, 금강산 이 두 곳입니다. 백두산에서 야영을 할 수 있다니 굉장히 신기한 모습인데요. 어떻게 백두산에서 이렇게 야영이 가능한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유종 기자, 지금 북한에서 외국인들에게 야영을 허가를 했다는 건가요, 지금?
네, 실제로 허가를 한 겁니다. 그동안 백두산을 우리가 중국에서 오르기도 하고 그쪽에서 트레킹을 하기도 했는데 북한 쪽에서 간 것은 이번이 외국인에게 개방된 것은 처음입니다. 뉴질랜드인이 운영하는 한반도 전문 여행사가 있는데 이 여행사에서 북한에 요청을 했습니다. 오프로드 트레킹과 캠핑을 허가해달라. 이런 요청을 했는데 북한이 의외로 허가를 내렸고요. 그래서 실제로 호주인 2명과 노르웨이인 2명이 실제 북한의 트레킹을 나섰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정도에 시작을 했고 5일 정도 북한의 천지와 그리고 백두산을 다녀왔습니다. 다만 한 문제점이 있다면, 아니 좀 아쉬운 점은 북한의 안내원과 동행해서 꼭 따라다녀야 했다는 점입니다.
네. 최정훈 선생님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백두산 일단 가보셨습니까?
예, 80년대 말에 한번 가봤습니다.
아, 그래요. 아니, 저렇게 백두산에 등산하면서 트레킹이라고 하죠. 계속 산책도 하고 걸어 다니면서 캠핑도 하고 저기서 끓여 먹는 라면은 정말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데요.
글쎄, 라면은 제대로 끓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그때 그 생쌀을 그 밥에서 먹었거든요.
네. 아하.
그게 백두산은 고도가 높아가지고 100도에서 끓지 않습니다, 물이.
네. 아, 그런데 야영객들이나 이렇게 와서 밥을 해 먹어도 되나요? 남한에서는 산에서 취사는 절대 금지가 돼 있는데.
그때는 그 아래 내려와서 먹었죠.
아, 그래요?
예, 예.
그렇군요. 자, 금기의 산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백두산에서 직접 야영을 했던 외국인 등산객들은 느낌이 어땠을까요? 들어보시죠.
Well, I can say first thing is to do something maybe never been done before, and then it's also the possibility to do hiking in a sort of untouched, pristine area.
If you can come up here when the weather's fantastic, it's probably, in my opinion, and being a New Zealander, it's safe for me to say that's probably one of the most beautiful mountains in the world to come and see, easily.
아니, 외국인들에게도 저렇게 공개가 됐다면 북한 주민들은 뭐 아무 때나 갈 수가 있는 겁니까? 우리 최정훈 선생님도 가봤다고 하시는데.
북한에서 저기로 올라가려면 북한 당국의 상당한 업적을 하나 물론 노령용은 같은 그런 업적이라도 뭐 이렇게 하나를 하지 않으면 가기가 힘듭니다.
네. 그래요? 어허.
그리고 이제 성분조사도 하고 해서 이게 선발된 사람만 가는데 아마 갔다 오신 분도 아마 상당한 그래도 그 정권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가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신성시 되는 곳인가요?
아, 그게 우리가, 예, 그렇죠. 아, 뭐 민족의 그 성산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 북한에서 우상화 교육의 가장 중요한, 예, 그런 장소로 지금 되고 있죠. 활용되고 있죠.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당에 어떤 업적을 남겨야만 갈 수 있다.
예, 충성도 차원에서 이제 업적을 쌓아야 그런 그 표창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거죠.
네. 아하. 표창을 받을 만한 사람들만 갈 수 있는 곳이 북한에서는 백두산이라고 하네요. 자, 그런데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이렇게 개방을 했다. 지금으로서는 자, 외국인 관광들에게만 허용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우리도 이 백두산에서 야영할 날이 오기를 간절히 좀 기도를 해볼 텐데요. 백두산 트레킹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난 4월 남북 정상회담 당시에 문 대통령의 발언을 먼저 들어보시죠.
내가 오래전부터 이루지 못한 꿈이 있는데 바로 백두산과 개마고원을 트레킹하는 것입니다. 백두산과 개마고원 여행권 한 장 보내주지 않겠습니까?
문 대통령이 백두산과 개마고원 트레킹을 하고 싶다라고 했었는데 외국인 관광객들이 먼저 트레킹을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앞부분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통일이 되면 우리 국민들이 가장 가보고 싶은 곳 1위가 바로 백두산입니다. 그런데 자, 백두산 가보셨는데 백두산 꼭 추천할 만한 장소는 맞죠?
그래서 한번 가볼 만한 데는 맞죠.
그래요?
예.
북한 쪽으로 올라가는 그 백두산을 말씀하시는 거죠.
아, 그렇죠.
네. 또 뭐 어디 딴 데 추천할 시대가 있나요?
뭐 백두산 하면 중요한 게 천지죠, 천지.
네.
그래서 북한이 그 백두산을 중요시하고 일단 이전에 중국에 팔아넘겼지 않습니까?
네.
상당 부분을. 그러면서도 천지는 넘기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북한 쪽에서 오를 수 있다. 북한 쪽에서 간다면 이제 천지에 내려가 보는 거.
네.
천지물에 이제 손을 담가 보는 거. 예, 그게 이제 소원일 수 있겠죠.
네.
사실 이제 백두산 관광은 우리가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사실 그때 이제 남북 관계가 이제 좋을 때 사실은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 여행 그때 이제 그 정부 관계자라든지 여행사 관계자들이 사실은 이제 백두산 한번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쪽에 있는 저 공항, 삼지연 공항 같은 경우에 거기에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지원을 해서 공항도 깨끗하게 새롭게 포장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뒤로 남북 관계 경색되면서 이제 그 프로젝트 자체가 이제 진행이 안 됐는데 사실은 그때만 하더라도 이렇게 뭐 백두산을 어떤 여행 관광지로서 이제 개방하려는 움직임이 있었죠.
네. 네.
근데 그 다음부터는 사실은 이제 백두산이 이제 개방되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저 이제 천지도 뭐 절반 나눠서 북한 쪽, 그다음에 중국 쪽으로 나눠져 있고, 그다음에 이제 금방 우리 이현정 위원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사실 노무현 정부쯤에서 거의 백산 관광은 거의 완결 단계에 들어갔었습니다.
네네. 네.
거의 뭐 그 바로 밑에 백해봉 호텔을 개보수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한국인 그 관광객을 실어나기 위해서 삼전공항을 완전히 그 아스팔트를 깔아가지고 우리가 지원했었습니다.
네.
우리 정부가.
아하.
그래서 이제 공항까지 다 정비가 됐었기 때문에 조금만 그 정권이 더 길어졌었으면 아마도 백산 관광은 벌써 그때부터 시작됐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 영상에 보시면은 아까 외국인 관광객들 트레킹을 하는데 안내원들이 반드시 따라다녀야 한다라고 설명을 해주셨고요. 저 외국인들 그냥 무료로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지금 북한 정권이 굉장히 외화벌이에 혈안이 돼 있기 때문에 저 외국인 관광객들도 백두산 트레킹을 위해서 상당한 액수의 돈을 냈겠죠, 당연히.
그렇죠. 상당히 비싸죠, 그게.
근데 저걸 말이죠.
네.
중국 쪽에서도 천지 그 주위를 산을 트레킹을 시켜주는데 반드시 안내를 따라오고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
네.
상당한 비용을 그 안내원한테 지불을 해야만 그 트레킹을 시켜줍니다.
네.
아마 북한도 그런 식으로 하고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겠죠. 자, 이렇게 외화벌이에 혈안이 돼 있는 북한 관광사업과 동시에 여러 가지 사업에 지금 매진을 하고 있죠. 이런 가운데 김정은 위원장 민생 행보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묘향산의 의료기구 공장, 묘향산에 있는 공장을 찾았는데 이곳에서 오랜만에, 최근에는 화낸 적이 없었는데 또 아주 격하게 호통을 쳤군요.
네, 오늘 조선중앙통신에 보도된 내용인데 그 호통치는 모습을 매우 강렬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하고 얘기를 하냐 하면 이 시설 자체가 그렇게 현대화되지 않았다 이런 것을 지적하면서 좋게 말해 농기계 창고고 마구간을 방불케 한다 이렇게 아주 따끔한 질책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거기에는 황병서와 마원춘 이런 낯익은 북한의 인물들도 등장해서 함께 수행을 했는데 김정은이 이런 시설들을 잘 보면서도 아직은 당에서 요구하는 것을 2년 전에서도 경종을 울렸는데 아직도 따라주지 못한다 이런 것을 강력하게 질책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네, 최종훈 선생님은 북한에서 의사를 하셨는데 저희가 탑텐에서도 여러 번 다뤘습니다만 북한의 의료시설 그리고 의약 보급 상태가 굉장히 열악하다.
예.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저렇게 위생을 강조하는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은 앞뒤가 좀 안 맞아 보이기도 하고요.
예.
아니면 최근에 저렇게 인식이 변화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아, 이런 모습들은 김일성이가 일단 묘향산 의료기 공장이 70년대 초에 김일성이 시대에 이제 세운 공장입니다.
네.
근데 그러면 여기서 지금 기본 여기 뉴스에 나온 거는 내시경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구강 그 기기들 이런 것도 생산한다고 되어 있는데 현재 제가 뭐 북한의 병원들에서 북한에서 북한산 내시경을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아하.
그리고 구강 그 치과용 그런 기기들 있지 않습니까? 의사 같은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도 북한산은 과거 몇십 년 전에 이제는 완전 폐품이 돼가지고 사용 못하고 지금은 다 외국산.
네. 네. 네.
네, 최근에는 지금 중국산 지금 많이 들여오고 있죠. 국내산은 생산이 거의 전무한 상황입니다.
네.
네.
아, 그럼 저기 가서 뭘 시찰을 한 건가요? 지금 공장이 가동은 되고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버럭한 거 아닙니까?
아하.
그러니까 나는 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제대로 했는데 왜 니들이 안 했냐?
아하.
책임 전가형이죠.
그렇군요. 전형적인 책임 전가를 하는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이 아니겠냐라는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요. 김정은 위원장, 얼마 전에 사망한 김영춘 전 인민무력부장의 영결식에 참석한 모습이 북한 매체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국가장의위원회 성원들과 함께 고 김영춘 동지의 영구를 앞세우시고 열사릉에 오르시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영도자 김정은 동지 친근한 혁명 전우인 인민무력성 총고문 조선인민군 원수 김영춘 동지와 연결하게 됩니다.
요즘 김정은 위원장의 비 맞는 모습, 비에 흠뻑 젖은 모습을 굉장히 자주 보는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산업시찰을 갔을 때도, 민생시찰을 갔을 때도 비를 맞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글쎄요, 저의 의도적인 좀 선전 방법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사실 뭐 김정은 위원장의 마음이 상당히 좀 급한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지금 공장을 돌아다니면서도 뭐 옷에 뭐 묻히기도 하고 또 비도 맞기도 하고 실제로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이제 북한 사람들한테 아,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이제 비춰주기도 하고
혁명 전우인 인민무력성 총고문 조선인민군 김영춘 동지와 연결하게
네.
지금 김영춘 장례식에서 저렇게 비를 맞는 모습은 아무래도 이제 군부의 마음을 좀 사기 위한
애석하게도 연결을 원했습니다. 동지와
아하.
그런 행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연결하게 되는 이 시각 우리들은 일편된 사랑과 특별한 보살핌
왜냐하면 김영춘 인민무력부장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김정일 시대의 핵심이었거든요.
네.
속에서
근데 사실 김정은 정권 들어서서 군부 인사들 많이 숙청했지 않습니까?
김영춘 동지는 문화행군
네.
그만큼 이제 군부에 대한 어떤 자신의 마음 자체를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사겠다 이런 것인데 아까
동행도 인민군대의 위치에서 사업한 자신의
우리는 혁명감이 승국을 위하여
조사를 잇는 그 북한군 장교 같은 경우는 우산을 쓰고 있는데
네.
경의하는.
그 김정은 위원장은 계속 비를 맞고 있어요.
네.
저런 모습을 보면 뭔가 군부의 뭔가 마음으로서 좀 다가가겠다 그런 어떤 제스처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혁명 전후의.
자, 최근에 이 군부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또 이 인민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몸을 아끼지 않는 연출을 하고 있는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을 보셨습니다.